안녕하세요, 호두박사입니다. 시월 정보가 나와서 컨텐츠 제작해봤습니다. 맥스 배틀이 예상했던 대로 한 달 단위로 로테이션을 하네요. 가라르 스타팅 포켓몬들의 다이맥스가 티저 영상에서 공개된 만큼 놀랍지는 않은데 대여르는 왜 이리 사랑받는지 모르겠네요. 대여르는 삼성일 것 같아서 메탕이나 리자몽 많이 잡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음표로 되어 있는 포켓몬은 뭔지 모르겠지만 메탕처럼 또 다른 육백족이면 좋겠네요. 전설 레이드 배틀에 자마젠타가 등장합니다. 색이 다른 모습도 처음 나오다 보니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셨을 것 같습니다. 기라티나와 다크라이 또한 진행이 되는데 기라티나는 사탕 수급하실 겸 많이 해두시면 좋습니다. 고베리에서는 어나도폼이 더 순위가 좋다 보니 사탕 수급용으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크라이의 색이 다른 모습이나 백개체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 다크라이가 환상의 포켓몬이라 교환 작업이 불가하니 본캐로 레이드 달리셔야 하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메가레이드 배틀은 약간 맛이 없어 보이는데 메가 번치코 제외하고는 도감 등록만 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림자 레이드의 엔테이가 다시 등장했습니다. 현장에서밖에 레이드 진행이 안되는 그림자 레이드는 참여율이 좋지 않다 보니 도전하실 때 함께 하실 분들 미리 섭외해서 도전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진행되는 미니 이벤트인 레이드 아워는 진행되고 있는 전설 레이드 포켓몬이 나오다 보니 각 시기에 맞게 레이드 아워가 진행 예정입니다. 시월 이벤트 소식입니다. 가라르 탐험과 시월 커뮤니티 데이는 이미 내용이 공개가 됐는데 주간 포켓몬고에서 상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가라르 전설의 새들의 색이 다른 모습이 처음으로 나오는 이벤트이다 보니 많은 분들이 아마 기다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 메가레이드 데이도 진행 예정인데 신규 메가진화 포켓몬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미출시된 메가진화 포켓몬들인데 메가뮤츠는 가능성이 적어서 제외했습니다. 뭐가 나오더라도 크게 땡기지는 않지만 입지트나 엘레이드면 좋겠네요. 구월 리서치 데이에서는 가라르 스타팅 포켓몬인 흑나숭이 야생에서 나오고 리서치에서는 내던숭의 하랑우탄이 나왔었죠. 혹시 가라르 스타팅 포켓몬 중 하나인 울먹이나 염버니가 야생에서 나오고 개구리나 토끼 포켓몬이 리서치데이 주인공이지 않을까 싶어서 어떤 포켓몬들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스타팅 포켓몬을 주인공으로 해줄 것 같진 않아서 만약 제 예상대로 진행을 하게 된다면 이 정도에서 출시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목록을 보니 차라리 다른 포켓몬을 주인공으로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되게 오랜만에 짧은 이벤트가 진행되는데 자력 세미나라고 하는 거 보니 전기 타입 관련된 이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미 모르페코가 이번 시즌에 출시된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바가 있어서 모르페코를 출시해주거나 가라르 지방에서 처음 발견된 전기 타입 포켓몬을 출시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찌르성게는 지속 가능성 위크, 파치레고는 화석 포켓몬이라 어드벤처 위크로 출시해주지 않을까 싶어서 가능성이 낮아 보이긴 하네요.
핼러윈 이벤트가 시월 말에 진행될 예정인데 이때 신규 고스트 혹은 악타입 포켓몬을 출시해 줄 수도 있습니다. 모르페코가 이때 나올 수도 있어서 자력 세미나 때 확정적으로 나오는지를 모르겠네요. 가라르 코사노가 고스트타입이긴 하지만 지역 한정 포켓몬이라 대형 이벤트 때나 출시해줄 것 같고, 나머지 후보군은 데인차, 메론꿍, 훔초가 있습니다. 서프라이즈 이벤트가 두 개나 있긴 한데 메가배틀 관련 이벤트가 하나쯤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은 나오는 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진행되는 미니 이벤트인 스포트라이트 아워의 경우 특정 포켓몬이 대량 발생하는 이벤트입니다. 각 시간별로 보너스도 존재하는데 엄청 끌리는 포켓몬은 없지만 고스 많이 잡아두시면 좋고, 버섯고가 이미 별의 모래 보너스 받는 포켓몬인데 이날 이벤트 보너스로 별의 모래 두 배 보너스가 있으니 버섯고 스포트라이트 아워 전까지 슈퍼볼이랑 하이퍼볼 많이 모아두시고 별의 조각 켠 상태에서 파밍하시면 엄청난 양의 별의 모래를 수급하실 수 있습니다. 웬만해선 참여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레이드 캘린더입니다. 이벤트 캘린더입니다. 참고하셔서 시월 한 달도 질포구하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